이천이십육 년 오랫동안 꿈꿔왔던 무대에서의 새로운 출발을 준비하는 김해에프씨 이천팔과 리그 초반의 아쉬움을 딛고 리그 중, 중상위권 도약을 노리고 있는 강릉시민축구단. 도전을 향한 열정 K 쓰리 League 이십 라운드 김해에프씨 이천팔과 강릉시민축구단의 경기 김해 종합운동장에서 펼쳐집니다. 에프씨 이천팔의 라인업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현준 감독이 이끕니다. 골키퍼 김도담, 이슬찬, 여재율, 표건희, 이우찬, 윤병권, 캡틴 곽성욱, 이현탁, 이강욱, 유선우, 설현진이 선발 출전합니다. 기정팀 강릉시민축구단의 라인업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도근 감독이 이끕니다. 골키퍼 황한준, 권영호, 김채훈, 양시혁, 캡틴 김대중, 최재현, 윤성한, 문창진, 손정민, 조건규, 최성민이 선발 출전합니다. 오른쪽 강릉시민축구단 그리고 왼쪽 김해에프씨 이천팔입니다.
전술이 되거든요.
네,
이런 스로인 상황을 많이 만들어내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두 명 사이 파고듭니다. 왼발 올라갔습니다만 그대로 골라인 아웃됩니다.
오하! 어, 이번에는 이현탁 선수가 어, 크로스와 슈팅 사이에 크로스슛이라고 하죠. 어, 크로스슛을 한번 노려봤던 것으로 보이는데 상당히 날카로운 궤적으로 올라갔습니다.
네, 네, 이현탁의 두 명 사이 돌파 후에 왼발 크로슛까지 왼쪽 골문을 벗어났습니다. 이유찬 프리킥 붙여줍니다.
와!
막아냈습니다.
야!
날카로웠던 프리킥 황한준이 구해냅니다.
야, 이번에는 올려주기보다는 직접 한번 노려봤던 것으로 보이는데, 야, 상당히 좋은 집중력을 보여줬습니다.
네. 아, 슈퍼세이브였군요.
와. 어, 이번엔 시야가 완벽하게 가려있던 상황이었거든요.
그렇죠.
황한주 골키퍼가 정말 동물적인 감각을 활용해서 멋진 선방을 보여줬습니다.
라인 따라서 연결. 센터 서클에서 툭 찍어 차줍니다. 뒷공간이에요.
어, 어, 위험한데요!
헤더 떨고 났고요. 이거 황한준 좋은 판단입니다.
어, 오늘 황한주 골키퍼가 정말 좋은 모습을 연이어서 보여줍니다.
네.
지금도 김해가 일찌감치 상대방의 소유권을 끊어낸 이후에 어, 롱패스를 통해서 공격을 전개했거든요.
그렇죠.
애매한 지역에 떨어졌기 때문에 약간이라도 망설였다면 득점으로 이어질 수 있었는데 황한주 골키퍼가 오늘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네. 손정민, 어, 높은 위치 압박 빠르게 유선우가 걸어봤습니다만 황한준이 오른쪽 길게 보내줍니다.
어, 압박 거세요. 전반전 막판 남은 시간대에 본인들이 세이브해둔 체력을 어, 소진하려는 것으로 보이는 김해인데요.
그렇죠. 왼쪽 뒷공간 찔러줬습니다.
어, 잘 내줬어요.
낮게 갑니다.
와하!
황한준!
와!
들어가지 않습니다. 황한준의 선방 이후에 연이어졌던 김해에프씨 이천팔의 슈팅! 골문을 외면합니다.
아, 이현탁 선수의 이 패스가 정말 잘 들어갔고요. 설현진 선수의 낮은 cutback을 일단은 황한준 골키퍼가 잘 막아냈습니다.
네.
이후에 넘어지면서 왼발 슈팅을 보내줬었는데, 아, 슈팅하기 어려운 자세이기도 했지만, 아, 이 장면에서 득점을 만들어.
김해에프씨 이천팔 코너킥 높게 올라갑니다. 끊겼고요. 아크 정면입니다. 다시 이슬찬이 왼쪽 연결 끊겼습니다. 곽성욱 측면
어, 잘 올렸어요.
올라갔어요. 헤더! 벗어납니다.
야, 이번에는 정말 잘 올린 크로스였는데 아, 헤더 방향이 약간 빗나갔네요.
네, 날카로웠던 크로스. 윤병권의 헤더. 곽성욱 앞쪽 전진 패스. 김해에프씨 이천팔이 힘을 내봅니다. 오른쪽 이강욱 다시 한번 접어놓고 이번엔 왼발로 붙여줍니다.
오!
헤더 클리어.
확실히 이강욱 선수가 주도하는 김해의 공격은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네, 이유찬 빠른 발 돌파가 됐어요. 이유찬 낮게 갔습니다.
어, 빨라요. 와!
머리를 감싸지는 유선우.
야, 김해가 왼쪽과 오른쪽을 오가면서 멋진 크로, 이 측면 공격을 보여줬었는데 아, 이번에도 이유찬 선수가 빠른 스피드를 이용해서 공격 전개를 한 이후에 아, 이 슈팅이 골대를 외면하네요.
예. 네, 지금 유선우 선수의 발에 맞은 것이 아니라 정강이로 이 슈팅이 이어지면서 정확한 임팩트를 가져가지 못했던 유선우.
자, 양팀 모두 하프타임에 할 얘기가 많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주심의 휘슬과 함께 김해에프씨 이천팔과 강릉시민축구단의 케이 쓰리 리그 이십 라운드 전반전 영 대 영 균형이 맞춰진 채 종료가 됐습니다. 두 팀의 경기 후반전 만나볼 준비를 하겠고요. 주심의 휘슬과 함께 케이 쓰리 리그 이십 라운드 시작합니다. 오른쪽 김해에프씨 이천팔 그리고 왼쪽 강릉시민축구단입니다. 쪽 측면 라인 따라서 공 보내줍니다. 어, 황정현 빠르게 달려갑니다.
어, 침투가 잘 됐어요.
여재율 막아서고 있고요. 두 명 사이 좋은 태클입니다.
야하!
이슬찬 수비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강릉이 오랜만에 측면에서 날카로운 침투를 보여줬는데 오, 이번에 잘 끊어냈어요.
손정민의 전진 패스. 조건규 아크 정면 조건규 조건규의 오른발 김도담 정면입니다.
어, 가야죠! 와! 아, 그토록 기다렸던 강릉의 슈팅은 결국엔 조건규 선수가 해냈습니다.
네,
아, 앞서 이 왼쪽에서의 침투를 막아낸 이후에 세컨 볼을 잘 따냈고요. 조건규 선수가 지금은 거의 수비를 세 명이나 달고 있었는데 멋진 슈팅을 만들어봤습니다.
조건규의 슈팅. 김해 에프씨 이천팔의 김도담 키퍼가 공을 잡아냈습니다. 돌리고 있는 강릉시민축구단 오른쪽으로 공을 풀어줍니다. 측면 내려와서 뒤쪽으로 공을 보내줬고요. 다시 앞쪽 연결이 됐습니다.
어, 역습 들어갈 수 있어요.
유선우 짧게 연결. 김창대, 김창대 오른발!
어!
김해 에프씨 이천팔의 해결사는 김창대였습니다. 창대한 김창대의 득점. 김해 에프씨 이천팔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야, 김창대 선수가 지난 경기에 이어서 교체 투입돼서 두 경기 연속 득점을 만들어냈고요. 아, 이번에는 사실 왼쪽으로 연결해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김창대 선수가 본인의 이 멋진 중거리 슈팅을 활용해서 김해에게 정말 소중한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조금은 풀리지 않았던 경기 김창대가 그 엉켰던 실마리를 풀어내면서 김해에프씨 이천팔 영의 균형을 깨냅니다.
이야, 지금은 임팩트도 정말 잘 됐고요. 강릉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실수가 나온 것이 결국에는 실점으로 이어졌습니다.
네.
어, 지금은 유선우 선수에게 왼쪽에 있었던 표건이와 양준모도 선택지가 있었는데 일단 김창대 선수에게 붙여줬거든요.
네.
김창대 선수가 수비진이 빠르게 복귀하지 않까, 않자 이, 수, 이 패스를 보내주기보다는 직접 슈팅을 통해서 득점을 만들어냈고, 아, 김창대 선수 정말 멋진 슈팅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교체 투입된 김창대. 이 길었던 영의 균형 칠십오 분에 깨트리면서 스코어 일 대 영.
강릉의 공격진들은 확실히 이 압박의 강도가 높아졌고요.
네, 오른쪽 뒷공간입니다.
어, 잘 찔러줬어요.
cutback 내줬고요. 아크 정면 김창대 흘려줬습니다. 다시 왼쪽 양준모 공간이 열려 있습니다. 양준모 짧게
어, 짧게 들어갔어요.
김창대. 김창대.
오!
오! 골대!
와!
이게 들어가지 않습니다.
와!
이성윤의 몸에 맞고 골문으로 향했던 공. 강릉시민축구단의 왼쪽 골포스트 맞고 나옵니다.
이야, 지...
아, 지금은 자책골이 될 뻔했군요.
네. 와, 방금은 정말 강릉이 어, 강릉이 살려
뒤로 연결. 표건이가 오른쪽으로 공 보내줍니다. 이슬찬 측면으로 원터치 패스로 돌려놨고요. 김창대입니다. 김창대 짧게 양준모. 양준모 사이 공간 양준모 막아냅니다.
어, 붙여주세요. 와!
황한준. 어, 그리고 찍었어요.
어, 어, 와!
찍었습니다. 양준모의 슈팅 후에 조향기의 쇄도. 네. 양준모의 패스와 슈팅 이후에 아, 이 장면에서 잡아 끌었군요.
네.
잡고 있습니다. 조향기 골!
와!
승리의 향기, 득점의 향기를 맡았던 조향기. 이 경기 마지막 인사를 나누고 있습니다.
아.
스코어 이 대 영입니다.
아, 이제는 강릉이 솔직히 경기를 뒤집기에는 어려워 보이고요.
네.
김해가 오늘 경기 쉽지만은 않았는데 결국에는 두 골째 리드를 만들어냈고, 아, 오랜만에 승리의 향기를 결국에 맡게 되겠습니다.
네. 예.
아, 낮게 정말 잘 깔아찼고 본인이 얻어냈던 페널티킥을 본인이 잘 마무리해내면서 어, 김해가 오늘 이렇게 어려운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게 된다면 선수들의 자신감이 곧바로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렇죠.
김해에게는 어, 남은 시간이 그대로 흘러간다면 오늘 경기 정말 얻는 것이 많은 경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경기 종료됩니다. 치열했던 두 팀의 경기, 김해에프씨 이천팔과 강릉시민축구단의 치열했던 열전, 김해에프씨 이천팔 후반전 두 골을 터뜨리면서 스코어 이 대 영으로 승리를 챙겨갑니다.